이 교정이라는 자체가 좀 생소해요. 저 교정하면은 일반인들이 이제 그 교도소에 있는 교정, 또 치아 교정. 근데 저는 저 그 교정이라는 것이 분야가 세 개로 나눠집니다. 그 뭐냐면 저 인증과 시험과 교정이 있는데, 그 저희는 그 교정 분야가 상당히 광범위합니다. 그 저 소방하고 환경, 에너지, 자동차, 전기, 건설 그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린 이제 업체가 거래처가 제주도까지 있다 보니까는 업체 수가 한 육칠천 개 됩니다. 그래갖고 워낙 그 초창기에는 우스갯소리로 제가 이제 선수 영업을 하다 보니까는 일 년에 제 혼자 운전하면서 한 십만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 그러면 그 차판 들어가니까 이렇게 차 운전을 많이 하면은 차가 중, 저 중고차 값이 안 나온다. 그래서 이 사람아 내가 차를 엎다 이게 그런 얘기도 하고 하겠습니다. 어, 좀 전에 말씀드린 이제 이렇게 저희는 그, 그, 그 산업통상부 산하의 코라스에서 인정을 받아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는 이런 이렇게 돼 있고요. 어, 요거는 이제 길이 분야인데, 이제 요거는 이제 현미경하고 이제 측량 쪽에는 요런 분야에도 그, 요거는 세 개의 그림이 있지만은 한 이백사십 대의 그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건 길이 분야에 대한 분야고요. 요게 이제 질량 분야인데, 이제 질량이라는 게 저울입니다. 이제 저울이라 하면은 일반적으로 저 여러분들 뭐 샤워장 같은 거, 그 골프장 때 이제 그 체중계는 게 있지만 요거는 단순한 거고, 저희 같은 경우는 아주 예민해가지고 바람에도 흔들리는 거에 그 눈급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정밀한 저울이었고, 요거는 저희가 한, 요거는 저울 한 칠십 대 보유하고 있고요. 어, 요거는 이제 힘 분야인데, 어, 쉽게 말해서 이제 그 철근을 당길 때, 누를 때, 여기 갖고 인장 압출하는데, 요거를 이제 장비를 제가 요거는 이제 팔십 대 보유하고 있습니다. 어, 요거는 토크라 해가지고 쉽게 말해서 그 볼트를 조일 때 힘, 이거 체크하는 그 토크 장비입니다. 이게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희가 한 사십 대 보유하고 있습니다. 어, 요거는 이제 압력 분야인데, 그, 저, 글자 그대로 압력 체크하는 테스트입니다. 요게 이제 진, 그, 유량하고 공기압이 있는데, 저희는 지금 요거는 다 지금 갖고 있습니다. 요것도 저희가 이제 요 보이는 게 분동식 압력계인데 한 사십오 대 보유하고 있습니다. 요게 이제 경도인데, 요거는 저, 그 세에 그 눌렀을 때 그, 저, 어느 그, 그, 그 누르는 거 이런 거 말하자면 경도라는 거 조금 생소할 텐데, 이런 분야를 저 저희가 저 경도하고 충격 시험기라고 해요. 충격 시험기는 요거는 저, 그 우측에 좌측에 있는 건데, 세를 하마로 쳤을 때 이게 그 부쉈을 때 그 강도를 체크하는 겁니다. 요거를 저희가 백십 대 보유하고 있습니다. 장비를.
어, 요거는 시간 주파 속도 알에프 통신 쪽인데 요거는 전기 쪽에 저희가 하는 거로서 요것도 한 백이십 대 좀 보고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온습도 분야인데 이제 그 제약회사 이런 데 가면은 그 공수대 가지고 측정기 자체가 저 아주 예민하게 그 온도 관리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분야를 온도를 그, 그 저희가 하고 있는데 요것도 저희가 장비를 한 백십 대 보유하고 있습니다. 요것도 이제 그 진동, 소음, 조도, 그 원, 그 저기 전기의 밝기니 이런 것들 나름대로 체크할 수 있는 장비인데 이것도 삼십 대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요 화학 분석인데 요거는 저희가 이제 그 말 글자 그대로 화학 분석인데 이제 음주 측정기 같은 경우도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검사받게 됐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음주 측정기는 이런 것도 제가 갖고 요것도 한 구십 대 보유하고 있습니다. 어, 요 유체이동인데 그 요거는 저희는 저 기체만 하고 있는데 저희가 좀 액체를 요번에 이제 한 이억 오천 달러 받으셔가지고 이달에 그 올해 다시 추가를 줘야 됩니다. 이것도 그래서 그 전반적으로 저희가 그 이제 교정할 수 있는 항목이 저희가 지금 그 인증 항목 수가 한 이백칠십 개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분야수로는 그 교정기관이 저희 나라에 지금 그 한, 한 이백육십 개 있습니다. 이백육십 개 있는데 메이저급이 수도권에 한 네 개, 중부권에 한 두 개, 그 부산 쪽에 두 개. 네, 저희가 나름대로 메이저급으로서 나름대로 재밌게 좀 열심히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분야는 나름대로 뭐 그 보셔봤자 그래서 네, 이렇습니다. 그래서 어 저는 그 이런 말씀 뭐하지만은 영업이 저 같은 영업하기가 제조 서비스 같은 경우는 좀 팔아달라는 자체도 부담스럽고 사는 사람도 부담스럽지만은 저희 같은 거는 누군가는 다 하고 있습니다. 저도 이 강서에 와가지고 나름대로 도움 드릴 것 도움 드리고 하는데 열심히 한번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